안녕하세요, 충칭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쭈쭈맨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최근 중국의 부동산 관련 버블 폭락 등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 그것에 대해 좀 알아보려 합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예전에 저희 성주가 샀던 이제 집 아파트 이곳을 와봤습니다. 이곳의 부동산 가격은 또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면서 부동산 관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고!
중국은 보다시피 이게 다 인테리어가 안 돼 있어. 중국말로 包牌라고 하는데 한국은 웬만하면 인테리어 다 돼 있잖아. 그러니까 중국 사람은 한국을 갔을 때 뭐 왜 인테리어가 돼 있어? 그리고 한국 사람은 중국에 왔을 때 왜 인테리어가 안 돼 있어? 막 이래. 뭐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안 믿어. 그러니까 내가 인테리어를 해야지 이게 제일 마음이 편하지. 만약 누가 다른 사람이 인테리어를 해줬다 그러면은 준다고 다 남겨먹는 줄 알고, 그러니까 당연히 남겨먹겠지만 그게 꼴보기 싫은 거야. 지가 다 해. 여기서 이제 여기가 서재거든. 서재에서 봤을 때 야경이 제일 좋아. 그러니까 이게 창자회야, 창자회. 창자회가 무슨 뜻이냐면은 장강이랑 짜링장 이 두 강이 만난다 해서 장장, 짜링장, 장자회 이게 이거거든. 이게 색깔 봐봐. 색깔 보면 밑에는 좀 누렇지. 그러니까 약간 갈색 빛깔 나고 위에는 살짝 파란 색깔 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강이 합쳐지는 거야. 보여? 카메라에 찍힐지 모르겠네. 저기 가운데 보이는 게 충칭 랜드마크 라이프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게 따지위엔 그리고 예술의 전당 같은 건데 여기가 짱베이. 그 다음에 저기 라이프스 있는 데가 해방비. 이 왼쪽으로가 난핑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면은 세 군데를 어디서든 빨리 갈 수가 있어. 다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저기 다리 보여? 빨간색 다리. 빨간색 다리 보이지 앞에?
보이지, 보이지.
저쪽으로 가면 이제 그 충칭에서 가장 유명한 홍야동도 보여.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나중에 불이 켜지면 보여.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진짜 야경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지.
야, 그러면은 몇 년도에 산 거야?
이게 한 6, 7년 전에 산 것 같은데 그때 아마 내가 기억하기로는 평당 한 18,000위안 정도에 샀거든? 그러니까 2만 위안이 안 됐어.
오,
그리고 이게 평수가 한 150평 정도니까 한 260, 70만 원? 뭐 이렇게 줬던 것 같아.
270만 위안이면은 뭐 얼마까지 올랐던 거야? 최고.
최고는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근데 한 번은 그 부동산 업자한테 연락이 왔었어.
어.
그러니까 누가 400만 위안에 사겠대, 여기를.
<laughs>
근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사실 뭐 돈도 급하지 않았고, 그때 당시에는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여기를 아들 신혼집을 주고 싶겠다는 이런 생각을 했었어. 그래서 안 팔았지. 근데 지금 망했지. 개망했지.
하긴 뭐 거의 한 20, 30년 뒤 그 얘긴데 그때도 되면 또 이제 그 이제 구축 아파트, 낡은 아파트가 되는 건데 좀 생각이 좀 짧은 편이었네.
그치. 그러니까 어, 잘못했지.
어. 아니 그래서 지금 우리가 부동산 폭락을 겪었잖아.
응, 그치.
뭐 지금 얼마야?
지금 내가 알기로는 전처가 한 270만이야? 그렇게 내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산지 한 6, 7년 지났는데 <laughs> 가격이 400까지 뛰었다가 다시 그때 샀던 가격 정도로 왔던 것 같아. 근데 뭐 중간에 뭐 세금 내고 뭐 이자 내고 그랬으면 확실히 마이너스지. 그리고 그때 팔았었으면은 지금 그건데 거의 한 30%? 3, 40% 마이너스 된 거지.
근데 뭐 부동산 그렇게 오래 내놨는데 안 팔리는 거 보면은 더 내려야 된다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러니까 그 듣기로는 그러니까 부동산에서 맨날 전화가 온대.
어.
지금 안 팔리니까 더 싸게 내놔야 된다고. 근데 지금 중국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 그러니까 부동산을 내놓는 사람들 많아졌어. 그러니까 안 팔리는데 부동산 내놓는 사람이 더 많아져. 그럼 가격이 더 하락해. 그러니까 악순환의 연속이야. 큰일 났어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
그러니까 수요가 없지.
어, 수요가 없어.
아니 안 그래도 그러더라고.
어,
이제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집을 이제 사는 사람이 부동산 업자한테 이제 수수료를 줬었어.
음, 어, 어,
근데 이제는 워낙에 매물도 많고 팔려는 사람이 많잖아.
음,
경제가 안 좋으니까. 그래서 팔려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수수료도 이제 업자한테 <laughs> 파는 사람이 준다.
음. 어.
지금 이게 지금 현재 실정이래.
그러니까 아파트를 파는 사람이 부동산한테 돈을 줘야 된다고?
그지, 그지. 이제 공인중개사한테 오히려 돈을 줘야 돼.
아,
원래는 반대였지.
재수없다.
근데 이게 현실이다. 중국이 지금.
그러니까 아파트에서 딱 내려오면은 여기는 이제 라오지에라고 또 옛날 거리 이렇게 해놨고, 여기는 먹을 거 막 엄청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쇼핑몰, 바로 쇼핑몰 밑에 있고.
지금 21년도에 보통 12,000위안 하던 집이 지금은 거진 한 10,000원 한대. 그러면은 퍼센트로만 봐봐. 벌써 그냥 10%, 20%, 30% 이렇게 되는 거거든, 떨어진 게.
어.
그러니까 북경, 상해 이런 데도 막 40% 막 떨어지고 막 최대는 60% 떨어진 데도 있고, 근데 평균으로 따지면 40%, 30% 떨어졌다고 하더라고.
음.
충칭도 마찬가지야. 충칭도 이게 전체적으로 기사를 보면은 보통 한 30% 떨어졌고, 충칭 따도코 이런 데는 40%도 떨어지고.
음. 아, 따두코가 그렇게 많이 떨어졌어?
따도코가 제일 많이 떨어졌어. 그나마 우리가 살고 있는 위베이 쪽이 가격 방어가 좀 잘 되고 있는 편이지.
음.
충칭이 그나마 집 가격이 다른 대도시보다 싸니까 그나마 지금 피해가 덜한 것 같아. 성도 같은 경우는 집 한 채 살 돈으로 충칭에 집 두 채를 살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대도시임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가격이 좀 많이 낮은 편.
충칭 싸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지.
아, 그렇다고 지금 살 순 없잖아. 지금 이 기간에, 폭락 기간에.
그지, 못 사지. 폭락한 게 20%, 30% 이렇게 되는데 함부로 집 못 사지. 너무 더워서 죽을 뻔해가지고 잠깐 껐다가 <laughs> 이제 켰습니다. 아, 맥주 한 잔 마시고
정신 차려! 텐션 끌어올려!
한 병 다 마셨다. 너무 더워. 43도. 여기가 어디냐면 오늘은 저희가 장첸이 맛있게 먹었던 샤오롱샤
장첸의 소울푸드.
샤오롱샤랑 이제 여러 짱우차를 먹으러 왔습니다. 중국의 경제가 안 좋으니까 이런 할인하는 이런 그 쿠폰이 많아. 지금 음식이 한 5개, 6개 되는데 80%의 세일이야.
아, 그렇지.
원가가 80%가 아니라 할인율이 80%야. 그러니까 거의 500 얼마를 118원에 쿠폰을 구매했습니다. 이 또 저희가 가성비 굉장히 좋아하니까.
아, 됐어, 됐어. 야, 소라 친척. 아, 뜨거워. 뜨거워. 아, 그래서 이 똥이거든? 끝엔 똥이야. 똥 버려!
그렇지.
오늘의 메인 메뉴, 라즈지. 고추가 반, 치킨이 반.
틀렸어. 고추 반, 고기 반, 뼈 반.
지금 데인이 와이프도 함께 있는데 촬영을 거부하고 계십니다. 옆에만 살짝 나오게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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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있습니다.
多交兔子，你今天没找错，今天没找错哟，找的很好。
고추간 짜고 얘가 고추간.
이거 맵고 컷.
뭐라고?
매운데 부드럽다.
매부?
어, 매부.
샤오롱샤.
这个，它是去了头的。
아, 全是没有。
刚刚老板说的去了头、去了虾线的。
와, 역시 내조의 여왕답게 손수건을 챙겨주네요. 손수건이 아니라 비닐 뭐냐 이거. 이것이 내조인가?
자기 먹으려고 까달라고. 보면은 대가리 까고 이게 딱 싹 해서 짜잔.
맛있어?
장첸이 좋아할 만하네.
<laughs> 어이, 야, 또 나왔다 이거.
이게 뭐냐면 라즈지라고 하는 건데 와이프 말로는 이게 여기가 닭이 되게 신선하대. 그래가지고 하나 더 시켰어. 맛있다고. 우리 보고 잘 골랐대 여기. 처음에 더워가지고 걸어오는 거 개짜증.
오,
뭐야? <laughs>
이것이 사랑인가?
첸처럼 샤오롱샤 먹기 도전. 응? 되네.
성공한 거야?
성공.
여기가 진짜 어?
성주야, 니네 집값이 원래 비쌌던 이유가 이거잖아. 야경이 좋다.
기분이 너무 좋아져. 와, 저 사람 봐봐. 난리 났다.
성주야, 사람 진짜 많다. 와,
너무 예쁘다.
저기 빨간색 다리 쪽에 보이는 황금색 부분이 홍야동이라는 곳입니다. 아, 홍야동. 와, 야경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꼭 한번 놀러 오세요.
충칭 야경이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
바이바이.